엄마, 한채는 언제 와요? 그게 무슨 소리니? 남자친구랑 같이 놀고 싶다고 했더니 에분이 할머니가 그러면 먼저 한채부터 찾아야, 찾아야 한다고 하셨거든요. 한채 말이구나. 그래, 하하. 내가 잘 알고 있지. 어디 보자. 그러니까 말이야, 엄마가 말이지. 그게, 음, 페이지. 에분이 할머니 말씀이 맞아. 우리도 한채를 찾고 있다. 다? 하지만 요즘엔 한채는 정말 찾기 힘들지. 걱정 마세요, 엄마. 제가 찾아올게요. 약속할게요.
패티, 허치, 자, 얌, 얌참이 아냐. 페이지에게 기대감만 심어준 것 같아서 마음이 좋지 않아. 의사 선생님 세 번이나 같은 얘기를 했잖아. 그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에밀리. 알아, 하지만 아기를 하나 더 갖고 싶은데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 때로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들도 들도 있잖아. 그래도 우리 가족은 이미 행복하니까. 우리에게 간증할 만한 일들이 정말 많아. 안 그래? 아빠, 애기 했잖아요. 페이지한테 너무 많이 사주지 마세요. 아, 걱정하지 마. 우리 귀여운 손녀를 위해서 세일한 물건 몇 개 산 것뿐이니까.
페이지는 어디 있어? 유치, 유치, 음, 음, 유치원이요. 패트릭 지금 데리러 갔어요. 금방 집에 도, 도착할 거예요. 너 좀 어때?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다 얘기해봐. 전반적으로 다 괜찮아요. 페이지는 유치원에 잘 적응하고 있고, 페이지가 유치원에 다니면서, 유치원에 다니면서 저도 시간이 좀 생겨서 비디오, 비디오 블로그에 시간 좀 더 쓸 수 있게 되었고요. 하지만 생각만큼 블로그가 인기를 못 끌고 있어요. 내 할아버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지. 삶은 그대로 받아들이고 신대로 살아가라. 신대로 살아야. 신대로 살라고 하시니까 일하기 전에 잠깐 좀 붙일게요. 너무 피곤해서요.
요즘 너무 살찐 것 같아.
에드워드, 에밀리가 너무 피곤한 모양이야. 너무 피곤한 모양이야. 에밀리가 쉬는 동안 우리가 좀 도와줘야겠어. 나한테 맡겨. 에밀리 일어나기 전에, 에밀리가 일어나기 전에 내가 준비를 끝내놓을 테니까. 흠, 다시 운동을 시작해야 하겠어. 시간이 지나면 점점 유연하게 될 거야.
엄마 깜짝 놀랐잖아요. 아직 안 갔어요? 에밀리 난 내, 네가 좀 걱정이 되는구나. 요새 너무 피곤해 보여. 그렇지 않아요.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 패트릭 좀 더 지방을 돕는, 지방일을, 집, 지방일을 돕는 게 좋겠어. 이빨에 좀이 좀 보렴. 패트릭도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엄마. 그런데 패트릭은 왠지 세탁기를 자주 깨 멍 버벅, 버벅대냐고요. 한번 패트릭 침대와 수건을 빨았는데 색깔이 전부 핑크색으로 변했어. 게다가 꽃가게 일만 해서 정말 바쁘고. 요즘 자유방, 자유방향, 자유, 요즘은 자유방을 다시 치료 바꾸느라 정신 없어요. 뭐라고 하지만 마라. 가족이 늘어나면 어쩌려고 그러니? 예? 너도 점점 나이 먹어가고 있잖니. 고마워요, 엄마. 그럼 저, 아, 정한이 있어. 그럼 정한이 있어. 이만 쉬어갈게요.